자, 시장 이야기 말씀 잘 들어봤고요. 이번에 바로 종목 상담 출발해 보도록 합니다. 저희 첫 번째 종목은 어떤 종목인가요?
남선알미늄입니다.
네, 이 종목 비중과 매수가, 매수일은요?
어, 사월 십칠일에 매수하셨고요. 이천팔백 원 매수가의 비중 이십 퍼센트입니다.
네, 자, 첫 번째 상담 종목은 남선알미늄입니다. 이낙연 관련주로 좀 엮인 종목이고 어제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예.
네. 지금 큰 수익권이시지만 뭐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는 매도 시점을 좀 잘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떤 대응 전략 세워주실 건가요?
이 제 회원이 보내주신 건지 모르겠는데, 왜냐면 제가 이 타점에 드린, 드렸거든요.
네.
현재 지금 보유 중인 딱 이 날짜 이 가격에 드렸기 때문에, 어, 어제 사천사십 원대 저희는 일본 비중 축소를 했고, 현재 남은 분량 갖고 가고 있는데, 어, 사실은 정치 테마주는 저 단기로 해서 시-, 시세가 크게 나면은 먹고 빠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어. 네. 음. 네.
근데 이제 얘는 왜 아직, 그러니까 일단 차익 실현을 한 번 했기 때문에, 어, 굳이 뭐 비중을 급격하게 줄여야 될 필요는 없지 않은가.
음. 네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좋은, 한 제가 이거 한 세 번 정도 드렸던 것 같은데 삼 분할로 매수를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좋은 타점에 들어가셨으면, 그러니까 좀 이것도 지루해서 사실은 제 회원들한테 좀 미안하게 생각하는 게 원래 더 빨리 갔어야 되거든요.
어. 어, 그래요? 네네. 네.
아, 먼저 갈 겁니다, 먼저 갈 겁니다 얘기했는데 장이 안 좋으니까 자꾸 가야 될 때 못 가고 두드려 맞아가지고 죄송하다고는 생각, 얘기했지만 결국 갈 때는 가죠.
음. 맞아요.
가려면 가니까.
네.
그래서 이거 부-, 삼 분할을 매수를 해서 매집을 해가지고 가져갔는데, 일단은 저점에서 잡아가지고, 어, 들어간, 만약에 이제 저희 회원이시면 제가 뭐 그 따로 그 개인 방송에서 하니까 아마 뭐 아닐 수도 있는데, 저점에서 잡으셨으면은 저는 위에 있는 가격대를 즐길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아, 그래서 특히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어, 사천, 저희 같은 경우는 그랬어요.
어.
사천대, 사천사십 원 이상에서 매도를 좀 했기 때문에, 어, 종가가 물론 매도 가격보다는 좀 더 높게 나왔어요.
네.
지금 가격이 삼천구백오십 원이니까 지금 가격보다는 높지만 종가보다는 낮은 가격인데, 일단은 어제 종가가, 저도 이제 추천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 보고 있는데 종가가 묘하더라고요.
네. 음.
종가 동시호가 전까지 상한가 들어갔다가 동시호가에서 뱉어냈어요.
네.
<laughs> 이런 경우가 많지가 않거든요.
음. 음.
시간에서 하락을 주다가 오늘 지금 윗꼬리를 크게 내고 있는데, 음, 지금 일단은 오늘 장 글쎄요. 음봉이 터지거나 하면은 그래서 매도를 해야 되는 시점이 맞, 맞죠.
음. 네네.
근데 이게 변동성을 먹, 변동성을 먹으려고 들어가신 게 아니고 추세를 먹으려고 저 같은 경우는 그랬거든요.
음.
들어갔기 때문에 어차피 취-, 사-, 차익 실현을 했다면 조금 더 끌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이게, 어, 원사이드하게 잘 안 죽더라고요.
네.
남선알미늄 같은 경우 옛날에도 흐름이 여기서 급등을 주고 윗골이 나왔는데 이 자리에서도 어, 한번 접는 듯 하다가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이 자리에서도 뽑아, 그러니까 죽는 모습으로 보여, 보여지지만 급등을 또 워낙 했으니까 거기다 거기다 중단선에서 맞고 다시 한번 반등을 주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타점을, 매도 타점을 한 번 더 주긴 하더라고요.
네네. 음.
그래서 거기다가 지금 라인이 어디냐면 신고가 라인이에요. 신고가 라인이기 때문에 최대 신고가 종목은 차익 실현을 하셔야죠.
네.
왜냐면 에너지를 쏟아부었기 때문에 차익 실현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차익 실현을 좀 해서 남은 물량이라면은 신고가 종목은 저는 쉽게 버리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좀 그러니까 변동성을 이용해서 차익 실현 했고 나머지는 추세 좀 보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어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어 일단은 가져가고 있고, 일단 얘는 이제 이낙연 관련주라고 하는데 남선알미늄하고 이제 계열관계인 SM그룹의 삼환기업 이계연 대표이사가 어, 이낙연 국무총리와 친형제이기 때문에 이낙연 테마주로 불리는데, 어, 일단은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아무 관계 없을 거예요.
음. 네. 맞아요. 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쪽 바닥에서 물을 좀 먹은 적이 있거든요.
네. 음.
기업인들 왔다 갔다 하고 들락달락 하는 기업인들도 봤는데, 어, 통상 테마주로 엮인 종목 치고 실제로 관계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남선알미늄 대표가 그 캠프에 들락달락 본 적이 없어요.
어.
<laughs> 그래서 오히려 이제 들락달락 하시는 진짜 그 관계 있는, 그러니까 관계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나마 좀 이렇게 친분이 있다 싶은 그 회사는 어, 오히려 안 옵니다.
<laughs> 네. 음.
캠프나 이런, 그러니까 이런 데 오시는 분들은 오히려 시장에서 그 관련주로 분류가 안 돼 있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관련주들은 꿈과 희망을 실는 관련주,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관련주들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낙연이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됐다, 만약에 치죠.
네. 음.
총선에 이번에 나온다, 뭐, 뭐 이런 것, 뭐 어떤 뭐 다음 대선 나온다 이렇게 한다고 한들 사실은 남선알미늄의 큰 뭐 수혜가 될 수는 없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종목이 가기 때문에 어, 어, 이 수익을 어쨌든 간 챙겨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려면은 예전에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정치 테마 좋아요.
음.
좋은데 낮은 가격에서 잡아가지고 비싼 가격에 파시면 좋은데, 문제는 이게 어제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올랐거든요.
네.
그 얘기는 뭐냐 하면은 이제부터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다는 얘기예요.
그쵸.
이제부터 관심을 갖기 때문에 어, 수급이 받치면은 이제 여기까지 끌어올렸던 세력이 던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해요.
음.
그러니까 혹시나 신규 매수를 하실 생각이면은 하지 마세요. 다른 종목들 좋은 거 많은데 왜 굳이 어, 윗꼭다리에 물려가지고 사천 원대 물려, 사천삼백 원이 지금 오늘 최고가인데 누군가는 사천삼백 원을 샀다는 얘기잖아요.
네. 음. 그쵸.
지금 손실권이에요, 그분은.
음.
어, 지금 음봉이 좀 싹 나오고 있고 시가가 지금 침범하고 있는데, 일단은 만약에 비중이 진짜 이십 퍼센트 풀로 다 가지고 계시면 차익 실현 좀 하시는 게 나을 수 있고, 만약에 저희처럼 이미 차익 실현을 꽤 했다, 어, 라고 했었으면은 어, 좀 더 들고 가시는 게 맞지 않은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일단 보유 의견을 좀 제시를 드리고요.
네. 네네. 음. 네.
어, 제 생각에 한 번 빠졌다가 다시 한번 매도 자리를 줄 것 같아요.
음.
하지만 신고가 차트인 만큼 너무 급하게 대응하지 말자.
네.
저가에 잡으셨기 때문에 어, 좀 더 추세를 볼 수 있는 자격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종목인 남선알미늄에 대해서는 보유 의견 제시를 해주셨습니다.